오늘 부모님과의 식사는 아버님이 맛집 찾아 놓았다고 하셔서 방문했는데 이곳 사 년 전에 어머님이랑 둘이서 맛있게 먹은 곳이네요. 아버님은 처음이니 다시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곳 주문은 간단합니다. 단일 메뉴이니 몇 명인지만 말씀드리면 주문 끝이네요. 곁들이 찬들 나오는데 어머님 지난번 온 기억은 나지 않는다고 하시지만 아삭거리는 김치전의 맛은 기억하시나 봐요. 맛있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찐 양배추의 식감도 좋다고 하십니다. 묵은지 갈비 김치찌개도 나왔는데 김치도 자르지 않고 돼지갈비도 큼지막하게 넣어서 내어주셨네요. 한 소끔 더 끓여 먹는 것이 맛나다고 하시니 불을 댕겨놓고 저는 아삭거림이 남은 양배추 된장에 찍어서 짭조름함과 양배추의 시원한 맛 즐기고 있는데 제가 촬영하느라 바쁘다고 아버님이 김치도 잘라주시고 돼지갈비도 건져서 먹기 좋게 잘라주시네요. 감사합니다. 하하. 사장님이 솥밥에 밥을 담아내시고 누룽지 만들어 가져다 주셨네요. 갈비 김치찌개도 맛있는 소리를 내어주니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 빈 그릇 만들어주세요. 강렬한 빨간색이 살짝 긴장하게 만들지만 한 모금 국물 맛보니 칼칼하면서도 개운한 맛이네요. 돼지고기도 건져서 쫀득한 식감 즐기고 푹 익은 김치이지만 씹는 식감은 그대로인 김치도 맛있게 맛보니 이렇게 두 가지 함께 먹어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이네요. 솥밥에 찰진 식감 만끽하고 갈빗대 건져서 입에 넣고 후루룩 당기니 살이 잘 분리되네요. 찰진 하얀 쌀밥 위에 쫀득거리는 갈비 올려서 두 가지 식감을 함께 즐기고 이번에는 김치도 올려서 맛보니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구분이 가지 않네요. 이번에는 찬으로 나온 콩나물 무침 맛보니 씩씩한 식감도 좋고 간도 아주 좋아서 이렇게 밥 위에 올려서도 먹게 만드네요. 이곳 김치찌개 간이 짜지 않아서 김치찌개에 밥을 말아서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잘 스며들게 잠시 두었다가 한 숟가락 먹으니 매콤함과 구수함이 함께합니다. 쫄깃거리는 돼지고기도 올려서 맛있게 먹고 김치까지 함께 올려서 먹으니 제게는 매운맛이 올라오네요. 입은 맵지 않다고 하는데 땀이 삐질삐질 흐르네요. 그래서 양배추도 올려서 먹어보지만 손수건 선수 등장합니다. 머리를 수건으로 질근 동여매고 이번에는 갈빗대 손으로 들고서 뜯는 재미도 즐기네요. 아삭거림이 좋은 무생채의 식감 즐기는데 어머님이 왜 김치찌개에 사리가 없냐고 하셔서 어머님 좋아하는 당면 사리 주문해서 불 댕기고 당면 넣어서 끓기를 기다리네요. 저는 무생채가 매콤하지만 밥 비벼서 먹으면 맛날 것 같아서 이렇게 밥을 비벼서 한 숟가락 먹으니 고춧가루가 목젖을 때려 기침이 나오네요. 시금치의 슴슴함으로 매운맛 잡으니 시금치 나물이 매운맛 잘 잡아줘서 비빔밥 위에 올려서도 맛있게 먹네요. 당면이 끓어서 어머님 먼저 들어드리고 저도 한 젓가락 후루룩 당기니 국물도 스며들어 맛나네요. 김치랑도 함께 맛있게 한 번 더 당기고 김치찌개에 만밥 남은 것 모두 쓸어서 담아 맛있게 먹고 이제 누룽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수한 숭늉 먼저 맛보고 보드라운 식감의 누룽지 한 숟가락 먹으니 이것은 소화제이네요. 남은 무생채도 올려서 맛있게 먹으니 오늘도 맛있게 먹고 빈 그릇 성공했네요. 이 집의 맛팁. 오랜만에 저도 김치찌개 맛있게 먹었지만 어머님 이곳에 온 기억은 없어도 맛은 기억이 난다고 하시네요. 고춧가루가 목을 강타해서 두 분 기침을 하시면서도 맛있게 드셔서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준 곳입니다. 단일 메뉴로 오랫동안 한자리를 지켜온 저력 있는 맛집입니다. 이상 대전 원내동 진잠동 김치찌개, 갈비김치찌개 맛집 남경순 묵은지 김치찌개 방문 후기였습니다.